학생 비자를 받고 학생이 돼서 졸업했다. 그러면 와 하고 한국을 가는 게 목표이신 분도 있는데 안 그런 분도 많잖아요. 학생 비자는 그 다음을 위한 디딤돌로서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면은 학생 비자 다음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사팔이 에스아이디를 생각하고 계신다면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돼요. Trade occupation인 경우에만, 그러니까 셰프, tiler 이런 경우에는 만약에 skilled level work로 인정을 받는다면 학생 비자 상태에서도, 그러니까 졸업 전에도 일한 경력을 나중에 사팔이용 경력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 tiler 내가 경력이 좀 길어서 학생 동안에도 계속 tiler를 하고 있었는데 어떤 skilled level이 되었다, 어엿한 tiler다, 그런 상황이 됐다면 그게 만약에 타일 학생 비자 동안이었더라도 뭐 다른 학생 비자 동안이었더라도 그 상태의 경력은 나중에 사팔이용 경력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skilled level 경우가 아닌 경우에는 몇 가지 ANZSCO definition에 맞는 알맞은 경력이면 SID 신청용으로 사용 가능한지 검토는 그때 가서 필요할 것입니다.
근데 요 tiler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보통 이제 타일 기술이 없는 상황에서 호주에 와서 일을 하게 되면 데모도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일을 배워가시는 분들 계신데 단순히 이제 grouting 일만 하시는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음.
자, 그럼 grouting 일만 했는 분들은 ANZSCO definition에서 substantive task 전체를 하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상 tiler로서의 일을 했다라고 인정받기가 이론적으로 어렵습니다. 이 경우에는 음.
잠시만요. Grouting이라면 타일을 붙이는 거 말고 그 틈새 메우기 작업 말씀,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틈새에다가 이렇게 뭐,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런 일만 하는.
그것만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도 있죠.
네. 그죠.
예.
근데 그런 경우에는 tiler 자체로 인정받기 위한 경력으로 쓸 수가 이론적으로 없는데 그걸 이렇게 마치 많이 한 것처럼 부풀린다 이렇게 될 경우에는 거짓에 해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고 저희는 그런 경우를 만들지 마라 라고 이제 조언하고 싶어요.
예.
그런데 A부터 Z까지 다 배우면서 전천후로 모든 것들을 다 다루어 본 이런 경우라면 그 경력들을 모아서 실제로 내가 직전 오 년 중에 십이 개월 동안 tiler로 일을 했다라고 하는 경력으로 붙여서 쓸 수도 있습니다. 내 경력이 인정받을 거냐 말 거냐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생각하지 마시고 반드시 어떤 일을 어떻게 했고 증빙 서류는 어떻게 되는지를 토대로 해서 이력서와 함께 검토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뭐 조리 경력이 기신데 쿡으로 계셨다가 셰프로 일을 하시면서 중간에 요리 학교를 다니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러면은 중간에 일했었던 그 셰프 경력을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음.
졸업하고 나서 diploma 이후의 경력만 셰프 경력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방금 말씀드린 요 경우에 한정해서는 졸업 전에 실제 셰프로 일하셨던 경력도 SID 비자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겁니다.
네.
예.